아까는 이제 제가 녹화해둔 <laughs> 영상을 틀어놓은 거고요. 제가 설마 생방송에서 여러분한테 그렇게 할 리가 없잖아요? 원래 이런 거 얘들아 발끝부터 천천히 보여줘야 되는 게 국룰이야. <gasps> 여러분 보세요. 제 발끝입니다. 아, 오, 승천. 갈색 부츠 같은 걸 신었거든요. 이게 근데 여러분 제가 정지는 안 되겠지만 제발 약간 각오하고 보여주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 각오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내려온다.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그거입니다. 여러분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? 여기는 아마 이제 여러분 순식간에 지나갈 겁니다. 정말 제가 정지 빔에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되게 순식간에 지나갈 거예요. <laughs> 기다려봐. 네, 정지가 될 것 같으니까 여기는 빨리 생략하도록 할게요. <laughs> 자, 여기. 아, 이게 제 얼굴은 아니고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제 가슴은 원래 여러분 약간 쪼이는 옷으로 약간 봉인돼 있었기 때문에 그 쪼이는 옷, 쪼이는 옷을 벗으니까 예.